대통령님께서는 계엄이라는 비극을 딛고서 당선이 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지금 매우 분열된 상태이고 분열된 국가의 지도자이십니다. 그렇지만 미국도 마찬가지로 매우 분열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통령님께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모든 한국인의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실지 여쭙고 싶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There's something that I want to show to you.
수만 명 또는 수십만 명, 심하게는 100만 명, 이 엄청난 숫자의 시민들이 모여서 정치적 주장을 하고 저항을 하는데 불 지르는 사람도 없고 무언가 부서지지도 않고 누군가 폭행당하지도 않는 그런 유형의 이 정치적 행위가 벌어지는 곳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현실 정치 권력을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사람들의 아름다운 율동, 노래, 이런 걸로 끌어내리는, 그것도 8년 만에 두 번씩이나 그런 나라는 전 세계에 사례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나 또 정치 세력이 할 일은 조금 더 양보하고 선을 긋거나 벽을 치지 않고 다 만나고 대화하고 그리고 그들의 입장을 서로 이해하고 또 협력할 건 협력하고 이걸 끊임없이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이 유일한 길인데, 저는 그런 노력들을 충분히 한다면 얼마든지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 최소한 대한민국에서는.
Could I ask you all, with your very enthusiastic applause, say thank you to President?